안녕하세요. 직장인 주식 유튜버 마통입니다.
안녕하세요, 드림워커입니다. 오늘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할 주식은 한화입니다.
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이거 왜 갖고 오셨나요? 한화가 뭐 요즘에 날고 기죠? 무기를 하도 많이 팔아먹어서.
네, 그쵸. 좀 핫한데 제가 유튜브 좀 보다가 그 인터넷 댓글로 그냥 현무 5 미사일이거든요.
네.
이걸 많이 만들어낸다, 보유를 한다, 이걸 본 거예요. 아, 이 현무 5가 뭐냐. 일단 원래 이걸 찾아봤어요. 보니까 지대지 탄도 미사일이라 돼서 이게 그냥 큰 미사일이고 그냥 멀리 가고 막 그런 거더라고요. 그러면 1, 2, 3, 4도 있겠죠. 근데 뭐 더 개량돼서 나왔다. 2024년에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탄두 중량이 9톤, 탄두만 9톤이니까 이제 합치면 더 무게 들어가고, 사거리가 300에서 5000km, 오차 범위가 4m밖에 안 돼요.
그렇죠. 크죠.
그래서 고위력 탄도 미사일에서 전 세계적으로 이게 좀 경쟁력이 있나 봐요. 그래서 수출도 좀 잘 된다고 하고, 국방 소식 보니까 현무 5는 뭐 이스라엘 썼던 것보다 10배 이상의 위력이 있고, 그리고 이게 보면 그게 있어요. 지하 100m 아래 지부 벙커까지 들어간다. 이게 좀 핵심인 것 같아요. 그래서 미사일이 보통 우리 지상에서만 터진다고 봤는데 이거 100m면 엄청 뚫고 들어가는 거죠.
그렇죠.
이게 지금 어떻게 보면은 북한 쪽한테 좀 많이 위력적일 수 있는 거고, 어디에서나 다 위력적일 수 있고, 보면 우리나라가 한국형 3축 방어책인 공격, 킬 체인, 방어, 응진 보복 이렇게 중에서 응진 보복 쪽 핵심 전력이라고 합니다. 여기 지금 만들고 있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일단 만들고 있어요. 만들고 있고 뭐 열심히 개발을 해가지고, 이게 우리나라 그때 한번 작년 10월에 그것도 있어요. 이제 국방 퍼레이드 했잖아요. 한번 윤석열 거기서 그때도 또 나오긴 했어요. 그래서 나름 괜찮다. 너무 올랐어요. 근데 여기가 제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만다고 해서 좀 담아보려 했는데
말도 안 되게 지금 오른 것 같죠?
이게 한 2년 전만 했어도 5만원 정도 했으니까 6배 올랐네요. 그러면 지금 14조인데 원래 한 2조 정도 했다는 거거든요. 이게 지금 실적도 좋긴 해요. 매출액이 예상 10조에 영업이익 1조니까 일단 여기가 뭘 하냐 이제 조금 세부적으로 보면은 홈페이지 가면은 스페이스, 그러니까 우주 쪽, 그래서 발사체 쪽 엔진 같은 것도 만드나 봐요. 하고 누리호에도 참석을 했고, 지구 관측하는 위성 쪽도 하고 있고, 항공 에어 쪽, 그래서 항공 엔진, 헬리콥터랑 뭐 이쪽 전투기 쪽에 좀 들어가나 봐요. 그리고 K9 자주포, K10 탄약엄마 장갑차, 현무 발사대, 사격지휘 장갑차, 자주포, 자주박격포, 천궁 발사대, 그래서 하고 보병 전투 장갑차. 생각보다 진짜 많이 만들고 있죠. 근데 요새 좀 이게 무기가 잘 팔리니까 그래도 이런 방산 테마주를 제대로 탔고 실제로 잘 만드니까 실제로 수혜죠. 보면은 이런 걸 안 만들 수가 없잖아요. 지금 그래서 생각보다 다양한 종류를 만들고 있고, 보면 이제 탄도 만들고 있어요. 천무 유도탄, 전술 지대지 이렇게 만들고 있고, 뭐 포탄약, 단거리 대전차 로켓탄, 박격포탄. 보니까 space, air, land, sea 다 하거든요, 한화가 지금.
그렇죠.
그래서 해상도 하는 거예요 지금. 함정 엔진 발전기, 잠수 압력 리튬 전지체계, 특수선, 항선, 해양 플랜트까지 해가지고 어쨌든 방산 쪽 수출 지금 굉장히 잘 되고 있고, 그래서 사실은 영업이익 1조에 시총 14조니까 가격은 적정이긴 한데 밀리면은 그냥 좀 조금씩 담아봐도 그냥 이제 더 이상 많이 많이는 못 먹겠지만은 그냥 무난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 좀 참고로 여기 한화 쪽 창업주 명언이 있는데 혹시 이거 들어보셨나요? 한화인은 약속된 시간과 장소에 반드시 이런 걸 정확해야 된다. 약속된 시간과 장소에서 폭발하는 화약처럼. 되게 엄청난 짤과 명언인데.
죽으란 소리 아니야?
네?
<laughs> 죽으란 소리 아니야?
<laughs> 죽으란 소린가요?
그럼 앞으로 한화 얼마까지 오를 거라고 생각해요?
그냥 네. 이거요?
어쨌든 시작은 했으니까 최고가일 수도 있겠지만 현재 봤을 때 얼마까지 더 오를 것 같아요?
네.
앞으로도 어쨌든 우크라이나 전쟁이 끝나지도 않았고 중동에도 아직 전쟁 중이잖아요. 몇 나라.
그쵸, 그쵸. 이게 지금 1조 3천억인데 2조를 번다고 칠게요. 정말 잘 돼서. 그러면은 2조면 시총 20조까지 바라볼 수 있거든요. 그럼 지금보다 한 20% 정도 더 올리면은 한 40만 원?
40까지는 본다?
예. 근데 이게 다시 찍으면은 아마 제조업 특성상 계속 2조 영업이익을 달성하기 어려울 거예요. 아마 보통 5천억에서 1조 정도가 보통 적정가라고, 적정 영업이라 보면은 보통 25만 원에서 40만 원 왔다 갔다 하는 종목이 되지 않을까. 지금 볼륨 엄청 키워놨거든요. 지금 기술이라든지. 저는 네, 20조 정도, 이 정도 규모라면.
40만 원까지가 적정하다? 알겠습니다. 한화는 여기까지 하시죠.
네, 마칠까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드렸습니다.
드림워커였습니다. 감사합니다.